누리다육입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졌죠. 이제 이 추워지다 보니까 다육이가 너무 예쁩니다. 이 한엽 앙떼떼도 가격을 7,000원에 드릴 생각인데요. 언제? 오늘 저녁 7시 반에 제가 일반 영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 드로잉 자연군생도 가격을요 파격가로 가보고요. 이 부케플로라 완전히 큰 대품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진짜 큰 대품을 오늘 얼마에 제가 소개를 할지, 또 작은 묵은둥이 부케플로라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 7시 반에 오늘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호박과 한엽 롱기시마와 옥나비를 3종으로 묶어서 최저가로 드려보고요. 묵은둥이 상아철화, 브링크스 블루철화 완전히 대품, 홍포도 자연군생, 미니만큼 산딸기 군생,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7시 반에 소개해 드려볼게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